어? 자, 그리고 세 번째 모비딕. 자, 그러면은 음, 건하는
계속.
이번 주에 몇 번 읽었어? 건하. 이번 주에 몇 번 읽었어?
이번 주에 세 번이요. 이번 주에 세 번 읽었어요.
이번 주에 세 번. 그러면 전체가 몇 번이야?
전체 열네 번이요.
그래서 오케이. 나 한자 다 했어, 건하?
네, 한자 다 했어요.
음. 문장 쓰기 몇 문장이야?
문장 쓰기 이백팔 문장.
이백팔 문장?
네.
오케이. 그다음에 하진이. 하진이는 이번 주에 몇 번 읽었어?
이번 주에 네 번이요.
네 번?
네.
전체 몇 번이야, 그러면?
열네 번인가 열다섯 번일걸요?
열네 번. 그럼 하진이 한자 외웠어? 외웠지?
네.
문장 쓰기는?
사백육십 문장이요.
사백육십 문장. 너네, 너네 이, 이 목요일 거를 다시 월요일 날 가져다 재활용하는 거는 오십 퍼센트만 해주면 돼, 오십 퍼센트만.
네.
월요일 내는 것만 오십 퍼센트예요?
아니, 이걸 가지고, 이거 가지고 월요일 날 하는 거, 월요일, 월요일 따로 한 건 상관없는데 이거 가지고 월요일 날 쓰는 거는 오십 퍼센트만 적용해 준다고.
네?
무슨 말인지 알지?
잘, 아, 잘 못 들었어요.
예, 자, 다른 사람 조용히 하고, 이거 오늘, 오늘 한 거 가지고
네.
월요일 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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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월요일 날 이거를 내면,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내면, 그건 오십 퍼센트밖에 적용 안 한다고.
네.
월요일 것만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그치, 월요일 것만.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또 월요일 날 또 쓰잖아.
어,
그러면 또 한 번 쓰는 거잖아. 이거를 한 번 한 거를.
네.
그러니까 그걸 월요일 날 갖다 쓰면 그건 오십 퍼센트밖에 적용 안 한다고. 그래서 나한테 검사 맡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 문장 쓰기 이거 목요일 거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목요일 거, 어, 이게 몇 문장이 있다고 얘기를 해줘. 알았지?
네.
그럼 오십 퍼센트 적용해 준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보석이,
예.
보석이는 어, 몇 번 읽었지?
한 번이요.
한 번?
네.
지난번에, 지난번에 한 번 읽었었나?
네.
음,
첫날에 한 번 읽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문장, 어, 한자는 외웠어, 다?
다 외웠어요.
오케이. 어, 다 외웠어. 근데 문장 쓰기는 보석이.
안 했어요.
음. 그다음에 유주. 유주는 몇 번 읽었어?
저요? 한 번이요.
한 번. 언제 읽었어? 한 번.
한 번이요?
이번 주에?
나 세 번 누른데
지난주.
지난주에 읽었어?
네.
옆에가 안 돼요.
음.
옆에 나 보이나?
오케이.
어, 보였었어.
유주는 한자 다 외웠어?
한자요?
음.
아니요.
아니, 하나도 안 외웠어?
네.
음. 오빠가 안 가르쳐줘?
그게요. 그, 저, 그, 태조는 헷갈려요.
오케이.
태조만 헷갈리고 일는 다 했어요.
기본이 동문서답인데?
네. 그게 뭐예요?
음. 자, 그러면은, 어, 유주는 문장 쓰기 몇 문장 했어?
문장 크기요? 사십이 문장이요.
음, 요번에 한 거, 요번에 한 거지. 지난, 월요일 한 거 말고 이번에 한 거. 목요일 거, 오늘 거. 유주 오늘 거 사십이 문장 썼다는 거야?
아니, 지금까지.
아니, 오늘, 오늘, 오늘 할 거 사십이 문장 썼다는 거야? 모, 모비딕을 사십이 문장 썼다는 거야?
예.
음. 그 다음에 시윤이, 음, 시윤이 잘 들어왔어. 시윤이 어디 갔지?
시훈이 어디갔냐?
어, 시윤이 그래, 시윤이. 자, 시윤이는 책을, 모비딕 책을, 어, 다 읽었지?
네.
몇 번 읽었어?
세 번이요.
세 번, 세 번. 그러면, 오케이. 그리고 시윤이는 한자 다 외웠어?
네.
음, 한자 다 외운 거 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시윤이는 문장 쓰기 몇 문장 했어?
영문장이요.
음, 오케이. 승윤이 들어왔나? 승윤이 안 들어왔지?
예?
어, 승, 아, 승윤이 같이 있어?
네. 근데 지금 대포를 하는 중이니까 저 이따가 되면 다 저 제 방으로 갈게요.
아, 승, 승윤이 어디 있어?
네, 옆에요.
옆에 있어? 응.
예.
승윤이 책 이거 몇 번 읽었어? 모비딕? 승윤이 몇 번 읽었다고?
승현이 한 번 더 한 번.
두 번? 아, 승윤이
두 번.
두 번 읽었어?
우리 둘 합쳐서.
음, 자, 그리고 승윤이 한자 다 외웠어?
Recording in progress.
승윤이 한자 다 외웠어? 승윤아 어디 있니?
저요.
승윤이 한자 다 외웠어?
이거 보인다.
응?
소윤아, 어,
선생님 아예
네?
승윤아, 빨리 대답을 해야 돼.
네.
시간이 자꾸 가면 안 돼.
했어요. 예, 했어요.
한자 다 외운 거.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고정하면 돼.
했어요.
어?
너무 늦었어.
우리 둘 다 외웠어요.
빨리 대답해. 예. 자, 그 다음에 승윤이는 문장 쓰기 했어?
안 했어요.
음. 소윤이는 몇 번 읽었어?
한 번.
음, 지난주에 한 번 읽었어?
네.
음. 그러면 문장 쓰기 했어? 몇 번 했어? 문장 쓰기.
안 했어요.
한자는?
외웠어요.
오케이.
아니 그 뭐.
됐습니다. 자, 어,
영웅의 비밀번호 물어보는
자, 자기가 말하지 않을 때는 음소거 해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한, 역사 퀴즈 들어가겠습니다. 자, 김시윤부터 역사 퀴즈 들어갑니다.
자, 일 번. 조선시대 사 대 왕으로 훈민정음을 창제한 왕의, 예, 왕은 어떤 왕인가요?
세종대왕.
예, 세종대왕.
아, 진짜, 씨.
맞.
저거 좀 다,
자, 그 다음에 홍유주.
아, 됐다.
세종대왕이
네.
새로운 문자를 만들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두 번째죠?
네, 이 번.
예, 예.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요.
네, 맞습니다. 애민 사상이라 그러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좋습니다.
예.
승윤이, 승윤 한글을 음, 처음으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을 가진 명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음. 훈민정음.
음, 좋아요.
너무 다 끝나고
최보석, 훈민정음에 공식적으로 세상에 반포한 연도는 몇 년도입니까? 보석.
천사백사십육 년.
네, 맞습니다. 최소윤,
네.
훈민정음 창제 목적, 자, 훈민정음 창제 목적을 설명한 글이 실려 있는 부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훈민정음 애의.
애의?
네.
훈민정음 애의가 뭐야?
에이.
에이?
애의.
애의가 뭐예요? 애의?
훈민정음 서문.
예, 누가 대답했어?
시윤이요.
시훈아, 그러면 감점이야. 시훈이가 말할 때만 대답해요. 그 친구 도와주는 거 아니야.
능할래요?
예, 훈민정음 서문이라고 합니다. 서문. 오케이. 하진이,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창제 과정에서 학자들과 연구를 진행했던 기간이, 기관의 이름을 쓰시오.
집현전.
집현전. 건하 칠 번. 훈민정음 자음을 본떠 만들어진 인체 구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발음기관.
발음기관. 시훈이, 훈민정음의 몸의 기본 원리의 세 가지 요소를 쓰시오.
천지인.
예, 하늘, 땅, 사람, 천지인 정답입니다. 시윤아, 그래서 네가 대답할 때만 대답해.
알았지?
네.
음, 그래. 잘했어. 구 번. 유주. 훈민정음 창제 원리와 사용 방법을 자세한 설명한 책의 이름을 쓰시오. 뭘까?
훈민정음 해례본, 본, 해례본.
네, 훈민정음. 자, 유주 말할 때 다른 사람 말하지 말고요. 승윤이 십 번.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된 고장의 이름을 쓰시오.
응. 경상북도 상주.
상주. 그죠? 상주. 상주 안동. 오케이. 보석이. 어, 한글 창제 이전 조선에서 공식 문자로 사용되던 문자는 무엇입니까? 보석이 십일 번. 보석이 뭐해?
한자.
네, 한자. 최소윤 십이 번.
네?
세종대왕이 농민들의 생활을 돕기 위해 편찬한 농업 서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농사직설.
네, 농사직설. 십삼 번. 거하진. 훈민정음 창제 당시 일부 신하들의 반대한 가장 큰 사상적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대주의.
사 대 또는 중화사상이라고 합니다. 십사 번. 나라 말씀이 중국에 따라 서로 사맞지 아니할수록 시작하는 글의 성격을 한 단어로 말하시오. 거나.
설명문?
어?
설명문?
음. 이게 설명, 그러니까 설명문이긴 한데 그 글의 성격 설명문이기도 하고, 예, 맞았다 할게요. 서문이기도 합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제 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안 되니까. 자, 십오 번부터는 서바이벌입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을 대면 돼요. 자기 이름을. 자, 지금 소리를 다 켜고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자기 이름을 대보세요. 그래서 내 귀에 들려야 돼. 자기 이름이 제일 빨리 들리는 사람. 자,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김희연!
우주.
다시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하나.
김시훈!
유주!
어, 김시훈이 좀 빠르네. 유주가 있고. 알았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십오 번 할 사람.
초적!
어, 보석.
유주!
예, 보석이가 십오 번 했어요. 십오 번 뭐야?
소리 나는 대로 쓸 수 있다.
아, 그렇죠. 소리 글자니까 소리 나는 대로 쓰죠. 아니, 그거 말고 특징이야, 특징. 특징.
하나.
거나.
하나의 소리는 하나의 글자로 표현된다.
그러니까 하나의 글자, 하나의 소리 나는.
시훈! 시훈!
어, 쉬운.
소음! 소음 문자.
음, 소, 소음 문자 맞는데 왜 그런 문자가 나온지를 쓰시오.
하진.
어렵나?
하진.
유주! 유주영!
사진.
표음 문자.
그게 표음 문자야. 왜 표음 문자인지를 알아야 돼. 유주?
예?
어, 유주, 예, 대답해봐.
아,
발음기관의 모양과 소리의 원리를 본떠 글자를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유주가 정답을 말했는데 발음을 기관을 여기를 본떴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발음 기관으로 인해서 소리 난다. 그래서 표음 문자, 소리 나는 문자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발음 기관 모양을 본떠 만들었기 때문에가 정답입니다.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유주, 예, 오십 점. 자, 이제 유주는 할 수 없어요.
예. 예?
유주는 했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없어. 서바이벌에서. 예, 유주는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십육 번 할 사람.
하나.
하진.
건아 빨랐어요.
애민.
십육 번 뭐지?
애민.
에민. 자, 유주 건아는 이제 할 수 없어요. 십칠 번 할 사람.
초적!
누구? 보석. 어, 보석. 어, 십칠 번 뭐야?
지배층의 한문 중심 문화와 사회적 편견.
저 양반 중심의 한자 또는 지배층의 반대. 네, 오케이. 자, 이제 보석이도 할 수 없어요. 유-, 유주, 보석, 권한 할 수 없고. 십팔 번 할 사람.
하진.
하진. 하진 어디야?
시월 구일.
예, 시월 구일. 하진이도 할 수 없어요. 십구 번 할 사람. 십구 번.
시훈.
어, 시은.
훈민정음 해례본.
그러니까 훈민정음 해례본이 여기 있잖아. 훈민정음 해례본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등재된 유네스코 문화유산 정확한 명칭. 그 명칭을 뭐라 그래? 훈민정음 해례본이 유네스코 뭐 뭐 뭐 뭐 뭐 뭐라고 돼 있죠.
승윤이, 승윤이 몰라? 승윤이, 소윤이 몰라?
세계 기록유산?
네, 정답. 누구야? 승윤이?
네.
네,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이라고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승윤이도 못하고 마지막 이십 번. 요거는 백 점 줄 건데 이게 잠깐 기다려.
저희도 할 수 있어요?
우선 안 한 친구들 해보고 너희들도 같이 보자.
잉, 땡.
자, 소윤이 중에 기회가 있어.
소유,
어?
소유.
소윤이, 어, 소윤이 얘기해봐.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 한글과 관계 있어야 돼, 한글과. 그러면 마지막 기회, 시윤이에게 기회를 줄게. 시윤아, 이십 번을 얘기해 볼래?
네. 모든 백성이 글을 쉽게 익힐, 익혀 자유롭게 의사소통하는 평등한 사회를 이루고자 했다.
네, 잠깐 기다리고. 그러면은 아까 못한 사람 중에 해볼 사람. 아, 그러니까 전체, 전체, 전체 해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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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하진!
어,
유주, 유주.
음, 하진. 잠깐, 하진이가 먼저, 하진이 얘기 대답해봐.
백성들이 자신의 뜻을 마음껏 펼치고 소통하는 사회.
네, 맞습니다. 둘 다 시윤이도 맞고 하진이도 맞는데, 에, 모든 백성이 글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삶을 표현할 수 있는 사회.
유, 유주, 유주, 유주.
예, 그래서 한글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음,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이제 우리 그 오늘 이제 세 번째 에, 모비딕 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우리가 이제 사실은 지금 오늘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예?
모비딕에서 음, 문학적 의미가 있어요. 여기. 자, 이거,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모비딕의 문학적 의미 다섯 가지.
모비딕의 문학적인 의미 다섯 가지.
음, 다섯 가지 초등학생용.
자, 먼저는 화와 고집은, 여러분 화내는 거 알죠? 화내는 거. 분노, 고집은 사람을 위험하게 만든다.
네.
자, 일 번, 일 번 유주 읽어봐. 시작.
에이하브 선장은 고래, 고래에게 다리를 잃은 뒤 화가 너무 커져서 다른 사람의 말도 듣지 않는다. 이 이야기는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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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와 고집이 커지면 자신과 다른 사람까지 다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준다.
네. 유주야, 어, 유저가 화가 나면은 화풀이 누구한테 해?
네? 음, 모르겠는데요.
양.
몰라? 음. 이 사람이 에이해브 선장은 자기가 고래한테 당했다고 생각해갖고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 화가 나니까 그 화를 자기 선장이니까 자기 부하들을 배에 있는 사람들 다 끌고 가갖고 화풀이를 하려고 그러다가 다 죽어요. 다 죽어. 그러니까 너무 화를 화와 고집을 어, 세면은 뭐야? 자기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도 다 죽게 돼. 그죠? 아까 시윤이 손 들었는데 시윤이 화나면 동생들 때릴 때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그치? 그러면 시윤이가 화가 났는데 누가 피해를 보는 거야?
동생.
그치? 동생들이 피해를 보죠. 예, 그런 경우. 그래서 이 교훈을 주는 거야. 아, 화를 내면 안 되는구나.
음, 음, 그렇군.
자, 이 번, 이 번 시윤이가 읽어봐.
세상에서는 사람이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다. 모비딕은 아주 크고 강해서 사람의 힘으로 쉽게 이길 수 없다. 이는 세상에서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일과 힘이 있다는 뜻이다.
네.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 과학으로 어, 물을 만들 수 있어요?
아니요?
네. 물을 지금도 아무리 인간이 과학이 발달해도 물을 못 만들어요. 사람은. 예, 물로 주스는 만들 수 있죠. 물로 사이다는 만들 수 있어요.
예? 음?
근데 사람이 물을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아, 근데 사람은 나는 무엇이든지 해. 어, 나는 누구든지 이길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뭐야? 그건 교만인 거예요. 그래서
자신감,
모비딕이라고 하는 큰 고래는 인간이 이길 수 없는 거야. 그러면 인간이 이길 수 없는 것이 있다. 어? 내가 이길 수 없는 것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걸 통해서 배우는 게 뭘까? 두 자로. 자, 맞추는 사람 백 점.
고집,
누구?
불만,
자연.
불만?
교만,
응?
교만.
교만의 반대말이에요.
협력.
협력?
자만하지 말자.
그래, 교만하지 말자를 두 자로 줄여봐. 뭐야?
음. 겸손.
음,
그렇지. 맞아. 하진이.
정승이요? 그게
아,
겸,
뭐예요?
정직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겸손.
아, 아,
그러니까 겸손의 겸손, humble. 우리가 이제 겸손이 뭐냐면, 아, 세상에는 내가 우리 인간이 못 이기는 게 있을 수 있구나. 그래서 그걸 겸손을 배우는 거야.
음, 정승이 뭐예요?
겸손을. 내가 뭐 어디든 다 할 수 있다. 어? 내가 뭐 어디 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 아, 우리가 못하는 것도 있구나. 그래서 어떻게 자연에 대한 우리가 태풍을 어떻게 이겨?
음?
인간은 태풍을 못 이기죠. 응? 어, 인간이 비를 못 오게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인간이 폭설을 못 이겨요. 그죠? 아무리 뭐 제설을 해도 계속 눈이 내리면 이길 수 없는 거예요.
틀렸,
그래서 인간은 거기서 무엇을 배우느냐?
이것도 틀렸어.
겸손을 배우는 거예요. 삼 번. 삼 번. 자, 승윤이 삼 번 읽어봐.
이것도 틀렸어. 네. 어, 아니야.
삼 번 읽어.
친구야, 협력을, 아이, 친구와
음.
협력은 중요하다.
그 밑에도 읽어봐요.
네? 이거, 이거, 이거. 친구와 이스마엘, 이스마엘,
어.
키케크
흰놈 참을 주지 마.
는 서로 다르지만 친구를 통해 친구가 되어 함께 배를 탄다. 이를 통해 서로 도와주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다.
네. 사람은 그래서 혼자 살 수 없어요. 항상 협력해야 돼. 그죠? 여러분도 무슨, 어, 게임하고 놀이하고 우리 토요일 날 만나서 공 차고 할 때 혼자서 공 갖다 주고 혼자 놀아라면 재밌어, 재미없어?
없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죠. 그래서 뭐가 필요해?
네, 친구.
친구가 필요해. 그래서 협력해서 같은 팀, 또 다른 팀, 그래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와 협력이 중요한 거예요. 사 번에 말을 듣지 않는 지도자는 위험하다.
음,
아까 요거 뭐랑 비슷하냐면 이 번과, 아, 일 번과 비슷하죠. 그래서 에이해브 선장은 자기 생각만 믿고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죠. 이 작품은 좋은 리더는 다른 사람의 말도 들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쁜 리더는 뭐야? 나라를 망하게 할 수도 있어요. 나쁜 대통령은 나라를 망하게 할 수도 있죠. 근데 좋은 대통령은 뭐야? 나라를 어, 좋은 것으로 이뤄갈 수 있죠. 세종대왕처럼 좋은 왕은 뭐야? 백성을 위해서 살 수 있죠. 그죠? 그러나 어, 연산군처럼 악한 왕은 백성을 구렁텅이에 빠뜨리죠.
윤석열, 윤석열,
그죠?
윤석열 사형.
마지막으로 관찰하는 사람의 중요성. 그래서 관찰력. 이스마일은 고래에 집착하지 않고 상황을 바라보는 인물이었다. 그래서 그는 살아남아 이야기를 전한다. 이는 차분히 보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이스마일 관찰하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자, 첫 번째. 자, 이거 내가 이거 읽어, 일 번 하면 일 번 크게 읽어봐. 시 일 번.
일 번.
에, 에이허브 선장은
아니, 아니, 좀 이거 제목만 읽으세요. 일 번,
아, 화와 고집은 사람을 위험하게 만든다.
화와 고집은 사람을 위험하게 만든다.
이 번,
뭐야?
세상에서
세상에서
세상에서는 사람보다
다 이해할
다 이해할
이해할 수
수 있는 것이 있다.
수는 없는 것이 있다.
있는 것, 없는 것이 친구와
삼 번,
친구와 협력은 중요하다.
협력은 중요하다.
맞아.
중요하다.
사 번,
말이 잘 들리지 않는
말을 잘 듣지 않는 지도자는
위험하다.
지도자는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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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관찰하는 사람의 중요성.
관찰하는 사람의 중요성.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요거, 어, 그, 여러분, 이거 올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어, 문학적 특징에 대한 퀴즈예요.
뭐야?
이제 다음 주는 여러분 이제 퀴즈 대회 날이죠.
네.
퀴즈 대회 해서, 어, 또 잘하는 사람에게 또 좋은 상을 줄 거니까 지금까지 퀴즈 세 개 올려줬어요.
네.
세 개. 그 안에서 다 나와요.
태규.
그 안에서. 물론 좀 어렵게 변칙적인 것도 나올 수 있지만 이 안에서 나오니까 여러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도 책은 계속 읽고요.
어? 세 개 올려요.
네.
다음 주 고사성어 이거예요. 백, 백문이 불여일견. 어려워요? 백문이 불여일견. 그래서 뭐야? 백문이 불여일견은 무슨 뜻일까?
난 괜찮아 이제.
응?
열 번째 있어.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직접 보는 게 낫다.
네. 일단 한번 직접 보는 게 낫다.
어, 그래서 어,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경험하는 것이 낫다 이거예요.
낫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이제 독서 퀴즈. 다음 주에는 문장 쓰기도 되고 독서 퀴즈.
초등부는 중등부 칠백 페이지짜리.
독서 퀴즈 한 문제당 예, 독서 퀴즈는 이십 점씩 줄게요. 그러니까 독서 퀴즈 또 해갖고 오시면 됩니다.
오.
오케이.
예.
자, 오늘도 수고했고, 어, 저녁에 푹 감기 걸리지 않게 잘 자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야, 시훈아, 시훈아.
어?
야, 윤석열 대통령 사형한대.
외우세요.